피아노 2 화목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아동 피아노 2의 3시 40분부터 4시 30분의 수업은 정원 9명에 13명의 아이들이 신청해 주었습니다. 1번입니다. 신예주, 끝번호 7945입니다. 2번입니다. 차시우, 끝번호 5385입니다. 3번입니다. 김민후, 끝번호 8529입니다. 4번입니다. 배서윤, 끝번호 4999입니다. 5번입니다. 5번 박서현, 끝번호 8587입니다. 6번입니다. 6번 정서현, 끝번호 1240입니다. 7번입니다. 7번 김민서, 끝번호 1425입니다. 8번입니다. 8번 김해담, 끝번호 9514입니다. 마지막 9번입니다. 9번 김지후, 끝번호 8529입니다. 대기자 추첨하겠습니다. 대기 1번입니다. 송지훈, 끝번호 1288입니다. 대기 2번입니다. 대기 2번 유지원, 끝번호 2987입니다. 대기 3번입니다.
홍사랑 끝번호 9811입니다. 대기 마지막 4번입니다. 신예성 끝번호 7945입니다.